김금돈의 썰치는 라디오 김금돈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일 겪는 사람이 저 말고 또 있을까 싶어서 사연 보냅니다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혼 이 개월 차에 느닷없이 상간녀 된 사연이에요. 남편, 아니 그 새끼랑은 일 년 연애했고 연애 기간 내내 이상한 점은 없었어요. 물론 그 새끼가 저를 속이려면 충분히 속일 수 있었던 게 제가 직업 특성상 출장이 잦거든요. 또 일할 땐 연락을 할 수가 없어서 맘만 먹으면 속여먹기 딱 좋은 표적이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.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사귀는 동안 문제라고는 일도 없었어요. 가만 냅뒀으면 언젠간 밝혀졌을 수도 있지만 평생 속고 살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진짜 소름 끼쳐요. 그러니까 이 일이 어떻게 시작된 거냐면 보름쯤 전에 일 끝나고 핸드폰을 켰는데 갑자기 카톡 알림이 미친 듯이 울리는 거예요. 한 번에 카톡 울리면 나는 소리 있잖아요. 진짜 까까까까 까까까까 이렇게 울리는데 순간 뭔가 싶어서 그 카톡방을 들어가 보니 저 포함해서 다섯 명 있더라고요. 생전 처음 본 사람들로요. 카톡 감옥이다 뭐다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서 이상한 카톡방에 초대됐구나 하고 나가려는데 순간 제 남편 이름이 딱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위로 올려서 대충 읽기 시작했어요. 근데 내용을 보니 그 새끼 부인이라는 사람이 자기 남편이 바람폈는데 초대한 사람들이 전부 그 불륜녀라는 거예요. 근데 사람이 너무 황당한 일을 겪으니 바로 받아들여지나요. 그 본처라는 사람이 주민등록 등본까지 사진 찍어서 올렸는데도 안 믿기더라고요. 제가 왜 그랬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카톡방을 나왔어요. 근데 그 본처가 제가 카톡방을 나가니까 저한테 전화를 해서 혹시 다 알고 만난 거냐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뭘 알고 만나냐. 이 사람이랑 일 년 연애하고 부모님까지 전부 뵙고 얼마 전에 결혼했다. 이상한 소리 할 거면 경찰에 신고하겠다. 그랬네요. 그랬더니 수화기 너머에서 진짜 깊은 빡침이 느껴지는 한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속는 셈 치고 자기 한 번만 만나달라고 하는데 말에서 느껴지는 진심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 순간 그 여자분이 진심으로 그렇게 말을 하는 게 느껴져서 알겠다고 하고 그날 제가 쉬는 날이라서 바로 만났어요. 아, 근데 지금 생각해도 너무 빡치네요. 저 그날 약속 나갈 때까지만 해도 속으로 별이 별 생각을 다 했어요. 본처라는 여자가 약간 맛이 가서 헛소리 짓거리려나 뭐 그런 식으로 그때까지만 해도 그 새끼에 대한 의심은 크지 않았어요.
근데 막상 그 여자분을 만나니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요. 일단 임신해서 만삭의 몸으로 나왔는데 제가 의심할 거 생각해서 오늘부로 다시 뗀 가족관계 증명서랑 결혼식 사진 전부 가지고 나와서 보여줬어요. 그것까지 다 보고 나니까 그때서야 머리가 제대로 굴러가면서 아, 내가 똥 밟았구나 싶었네요. 일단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그 여자를 본처라고 할게요. 본처는 그 새끼랑 오 년 연애하고 결혼한 지는 삼 년 됐대요. 지금 딸 하나 있고 둘째 임신한 상태고요. 딱 봐도 저보다 한참 어리던데 첫연애가 그 새끼여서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몇 번이나 바람피다 들킨 거 봐주면서 살게 됐대요. 그 새끼는 걸릴 때마다 그냥 밥만 몇 번 먹은 거라고 거짓말을 했는데 진짜 그런 줄 알았대요. 제가 낱말할 처지는 아니지만 속이 터지더군요. 그러다 첫째 낳고 둘째까지 임신한 상황에 그 새끼의 불륜을 알게 됐다고 해요. 그것도 그 새끼 다른 여친이 결혼 사실을 알게 되면서 자기는 더러운 새끼 손 떼겠다. 증거랑 불륜녀들 연락처 싹 주겠다. 이혼을 하든 뭐라든 알아서 해라. 이렇게 연락이 오면서 알게 됐다고 해요. 본처는 처음엔 그 새끼한테 증거 들이밀고 난리칠까 생각하다가 그래봤자 그 새끼 좋은 일만 시킨다 싶어서 이혼 결심하고 복수하고 싶어서 그 새끼 여친이랑 멍청하게 결혼식까지 올린 저를 소환한 거더군요. 여기까지 듣는데 너무 황당하니까 화도 안 나요. 그러면서 지난 일을 하나씩 돌아보니 아, 그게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이런 식으로 퍼즐 조각이 맞춰지대요. 진짜 여기까지 듣고 제가 바본 줄 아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진짜 줄이고 줄여서 그 새끼랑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일단 소개로 만났어요. 저랑 잘 아는 지인분이 소개해줬고 그래서 일 차로 믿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어요. 나중에 그 지인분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고 장사하는데 새로 거래하면서 알게 된 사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일 년 동안 만나면서 유부남인 거 왜 눈치 못 채냐 생각하실 수 있겠죠. 저도 제가 바보 같네요. 일단 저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때문에 출장이 잦아요. 아니, 잦은 게 아니라 일을 나가면 그게 출장이에요. 그리고 평일 주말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며칠 일하면 며칠 쉬는 거예요. 이 정도만 얘기해도 제 직업을 대충 아실 것 같은데 진짜 제 속사정이 전부 까발린 것 같아서 제 입으로 말하진 않을게요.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새끼가 적절하게 조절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일 끝나고 집에 오면 녹초가 돼서 연락이 엄청 전전긍긍하진 않았거든요. 하, 말하고 보니까 제가 바보라서 당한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. 아무튼 그 새끼는 사업한다고 깝치고 다니던 새끼였고 결혼하자고 엄청 졸라대서 결혼했습니다. 뭐 보고 결혼했냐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진짜 그 새끼 연기력이 죽이는 건지 원래 본성은 순한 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어리버리하고 착했어요.
되바라진 느낌 하나 없다고 할까요? 일단 요새 사람들 하는 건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에스엔에스도 안 하고 그 흔한 카톡도 안 했거든요. 지금 생각하니까 마음 놓고 바람 피려고 그런 걸 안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저랑 만나면 딱 저한테만 집중하는 그런 느낌이 좋았어요. 어차피 사람 만나봤자 다 비슷비슷하니까 나한테 잘하는 사람이랑 결혼하자 싶어서 결혼 결심했네요. 결혼식은 원래부터 제가 스몰 웨딩 하는 게 꿈이어서 양쪽 전부 해서 삼십 명 정도? 요 정도로 작게 했어요. 그마저도 그 새끼는 안 하고 싶어서 버둥거렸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결혼한다고 누굴 부를 처지가 아니라서 그랬겠죠. 그때 온 사람들은 시부모 말고는 그 전후로 한 번도 본 적 없는 걸로 봐서는 대행알바 쓴 것 같기도 해요. 어쨌든 결혼 준비하면서 시부모는 처음 인사드렸을 때랑 양가 상견례, 결혼식, 또 신행 다녀와서 인사드린 것까지 총 네 번 봤어요. 본처가 가지고 온 결혼사진 보니까 진짜 부모 맞더라고요. 어떻게든 부모가 지 자식이 본처 두고 또 결혼하는데 그걸 말리지는 못할 망정 같이 속여먹나 싶네요. 그리고 원래 저는 결혼하면 일 그만두고 작게 커피숍 같은 거 할 생각이었거든요. 일하는 스케줄이 워낙 대중 없어서 결혼하면 경제적인 건 둘째 치더라도 시간이라도 안정적으로 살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 새끼가 일 그만두지 말라고 하도 옆에서 부추겨서 몇 년 정도 더 하다가 퇴직할 생각이었어요. 그 당시만 해도 커리어가 아깝니 어쩌니 해서 솔깃했던 건데 이것도 지금 생각하니 제가 일을 그만두면 두 집 살림하는데 차질이 생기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. 진짜 소름 끼치는 새끼죠. 본처 얘기 들어보니까 시부모랑 작자들은 처음부터 본처를 마음에 안 들어 했었대요. 시집살이도 엄청 시키고 뭐 그랬나 봐요. 쓰레기 같은 지 새끼보다 본처가 딸린다고 생각했나 봐요. 진짜 금수만도 못한 집안이죠. 아무튼 본처랑 저랑 전날은 확인 차원에서 만난 정도였고 제가 상간녀라는 건 확실해졌네요. 그 자리에선 와닿지 않아서 몰랐는데 집에 돌아오니 그제야 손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이 인간을 죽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새끼는 그날도 저한테는 일 때문에 출장이라고 했는데 누구랑 같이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본처한테 부탁해서 불륜녀 카톡방에 다시 초대해달라고 했고 물어보니까 저희 중 그날 그 새끼랑 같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 아마 저희 말고 다른 여자가 또 있었나 봐요. 어쨌든 그래서 마음 편히 카톡방에 있는 다섯 명이서 한참 복수 계획에 대해서 주고받았어요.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저랑 본처 말고는 결혼까지 한 사람은 없더라고요. 일단 그 방에 다른 여자분들은 편의상 일, 이, 삼 번으로 부를게요. 일 번이랑 삼 번은 요새 사이가 안 좋다고 하더군요. 일 번은 삼 개월 만났고 그 새끼가 하도 돈돈거려서 헤어져야겠다 마음먹고 있었대요. 삼 번은 연락 문제로 사이가 틀어졌고요. 이 번은 현재 결혼 얘기까지 나온 상태고 진행된 건 아무것도 없다고 했어요.
일단 어떻게 복수해야 하나 한참 얘기하는데 한결같이 나온 말이 경제적인 부분이더라고요. 사실 저도 결혼할 때 집은 제가 살던 집에서 시작했고 또 제가 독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가전이며 가구 새로 살 필요도 없었거든요. 한마디로 제 집에서 제 물건으로 살고 있었어요. 그나마 이 미친 새끼가 전에 사업이 잘 안 된다면서 생활비로 오십씩 백씩 그렇게 두 번이라도 갖다 줬네요. 본처는 이미 생활비에 대해선 손 놓고 대출 다 끌어다 썼더군요. 근데 더 웃긴 건 대출을 받아도 항상 본처 앞으로만 받았대요. 자기는 사업하는데 대출받고 그러면 나중에 큰돈 필요할 때 못 빌린다고요. 어쨌든 다른 일, 이, 삼 번은 그나마 사귀는 사이라 데이트 비용 같은 것들만 본인들이 쓰고 딱히 따로 뜯긴 건 없더라고요. 일단은 그 새끼 돈줄 틀어막는 것부터 시작하기로 했어요. 아무래도 그 새끼가 요새 공들이는 게 이 번인 것 같더라고요. 얘기 들어보니까 사업을 크게 해서 저희 중에 가장 경제력 있는 사람이기도 했고요. 그래서 이 번이 요새 사업이 조금 어려워졌다고 거짓말하고 한 달 안에 전부 돈 돌려준다고 그 새끼한테 대출 내고 카드 좀 긁게 만들기로 했습니다. 일단 저도 그동안은 그 새끼 면상 보기 싫어서 일 스케줄이 길어져서 보름 출장 간다고 뻥치고 집문 걸어 잠갔어요. 저렇게만 말하면 그동안에 제 집 들락날락 거릴 것 같아서 제 동생 유학 가 있는데 잠시 한국 들어온다고 한동안 저희 신혼집에 와 있는다고 그동안 시댁 가 있으라고 했어요. 보통 사람이라면 지집 두고 시댁 가 있으라면 누가 좋아해요. 근데 그 새끼는 아주 신바람 난 것 같더라고요. 걱정 말고 출장 잘 다녀오라고 이지랄을 하는데 뭐 어쨌든 그래서 저는 보름 정도 시간 벌어놓고 회사에도 급한 일이라고 연차 싹 몰아서 내놓고 집에서 대기 타고 있었어요. 며칠 뒤에 이 번한테 연락이 왔어요. 그 새끼 앞으로 대출 내서 돈 받은 거랑 또 이것저것 카드 긁은 영수증 인증해 주더군요. 다음날 다섯 명 다 같이 모여서 차 한잔 하면서 각자 그 새끼한테 쓴 금액 비율로 따져서 돈을 나눠 가졌어요. 본처한테 제일 많이 돌아갔죠. 아무도 거기에 불만사항 없이 바로 진행했고요. 다들 만나보니 세상 그렇게 괜찮은 여자들이 없더군요. 참 어쩌다 그 새끼 때문에 엮인 것만 아니면 서로 언니 동생 하면서 진짜 친하게 지냈을 텐데 아쉽네요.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저희 모두 마지막을 장식할 계획을 세웠습니다. 어떤 게 좋을까 궁리하다가 제가 제 집에서 다 같이 모이자고 의견 냈어요. 다들 좋다고 했고 날짜 정하고 헤어졌어요. 보름 지나고 출장 끝난 날 맞춰서 본처가 저희 집으로 오고 저는 그 새끼랑 시부모한테 제가 출장 선물도 드릴 겸 제 집에서 보자고 연락드렸어요. 그리고 본처만 남겨두고 집 나와서 근처에서 일, 이, 삼 번이랑 만나서 차 한잔 마시면서 대기 타고 있다가 그 새끼랑 시부모 올 시간 맞춰서 다시 집으로 갔어요. 저랑 일, 이, 삼 번이 도착하니 금수 세 마리가 얼굴이 헐게 질려서 있더라고요. 저희 집에서 본처가 떡하니 저녁상 차려놓고 있으니 얼이 나간 것 같더라고요.
거기다 제가 여보, 어머님, 아버님 이러면서 다른 여자들 줄줄이 달고 들어가니까 진짜 그 새끼랑 부모들이랑 어쩔 줄을 모르는데 미쳤는지 식은땀까지 줄줄 흘리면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묻더라고요. 보면 몰라요. 시모는 그 와중에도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본처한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. 니깎게 시부모 무서운 줄 모르고 미쳤네 어쩌네 하는데 진짜 본처도 안 됐더라고요. 얼굴 표정을 보니 화는 나는데 평생 참고 산 게 버릇이 됐는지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. 그 새끼도 만만한 게 본처인지 진짜 손을 댄 건 아니지만 손을 올리면서 때리는 시늉을 하는데 어우 진짜 어휴 이게 진짜 이 말을 계속 반복하더라고요. 그 모습 보니까 내가 당한 것도 당한 거지만 뭐 저런 쓰레기가 있나 싶어서 제가 그 새끼 따귀 한 대 올려붙였습니다. 야, 뭐 이런 등신 같은 게 있어. 미쳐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지? 만만한 게 네 본처냐? 어디서 사람을 물로 보고 지랄이야. 근데 시모년이 지 아들 때린다고 갑자기 저한테 달려들더군요. 저 보통 같으면 어른 공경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어른이라고 생각도 안 했어요. 저도 같이 달겨들어서 쥐어뜯고 싸우고 난리를 부렸죠. 시모랑 저랑 그러고 있으니 그 미친 새끼도 또 지 엄마한테 지랄이라고 저한테 달겨들고 그 바람에 본처 플러스 일, 이, 삼 번 다 같이 그 미친 새끼 쥐어팼네요. 더 웃긴 건 시부라는 새끼는 지 마누라랑 자식 새끼 두고 그 소란을 틈타서 튀었더라고요. 아무튼 난투극이 얼마나 벌어졌는지 기억도 안 나요. 한참 쥐어뜯고 싸우다 다들 지쳐서 씩씩거리면서 나가 떨어졌죠. 시모랑 그 자식 새끼는 꼴이 말이 아니더라고요. 그때 저랑 본처가 바로 소송 가겠다고 위자료 제대로 준비하라고 했어요. 그니까 이 새끼가 뭐라는 줄 알아요? 이 번한테 달라고 하래요. 지가 대출받아서 돈 줬으니까 그 돈 이 번한테 받으라고 하더군요. 미쳤냐고. 그거 네가 우리한테 빌려간 돈 돌려받은 거다. 위자료랑 본처 애 양육비는 별개다. 내일 당장 소송 들어갈 거니까 알아서 하라고. 이제 꼴 보기 싫으니까 기어 나가라고 했어요. 시모랑 미친 새끼는 돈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더라고요. 저 진짜 인간이 돈 앞에서 그렇게 비굴한 건 처음 봤습니다. 이것들이 본처한테 제일 많이 물어줘야겠다 싶으니까 살살 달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요약하면 나한텐 너밖에 없다. 다른 사람들은 잠깐 데리고 논 거다. 또 시모년도 내 며느리 내 며느리 이지랄하고 진짜 웃음 터졌네요. 근데 본처가 받아주겠어요? 용기 내서 미친 연놈이라고 다 꺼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랬더니 이번에 또 본처한테 쌍욕을 하면서 니들이 돈 안 받고 그냥 헤어지기 전까진 이 집에서 못 나간다고 갑자기 제 집에 들어눕네요. 저 진짜 미친년이 뭔지 보여줘야겠다 싶어서 혼자 살 때 만약을 대비해서 야구방망이 사뒀는데 그거 거실로 질질 끌고 들어왔어요. 그 모습에 시모랑 자식 새끼는 오줌까지 지린 표정이더라고요.
제 집에 그 새끼가 들고 들어온 게 텔레비전이랑 컴퓨터 그리고 공기청정기 이렇게 딱 세 개 있는데 그거 다 때려 부셨어요. 진짜 에이에스도 안 되게 와장창 깨부시니까 시모랑 미친놈이 달달 떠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어찌나 속이 시원한지 까딱하면 제 돈 주고 산 제 물건까지 같이 부술 뻔했는데 마지막에 정신줄 딱 부여잡고 방망이 내리고 말했습니다. 꺼져. 생명의 위협을 느꼈는지 그 길로 두 사람 바로 도망가더라고요. 일단 저희 다섯이서 준비한 복수극은 거기서 끝났어요. 진짜 그 푸닥거리를 하고 술 땡겨서 다섯이서 한잔 했습니다. 다음날 바로 본처는 이혼 소송 진행했고 저는 사기 결혼으로 고소했어요. 이제부턴 법이 뭔지 알려줘야죠. 얼마 전에 있던 일이라 아직 소송은 진행 중이지만 제 마음속에선 전부 정리됐고 사실 전 위자료며 뭐 그딴 건 필요도 없어요. 혼인기간도 짧아서 쓴 돈도 얼마 되지도 않고 똥 밟았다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사람들한테 법의 무서움을 알려주고 싶어서 소송 간 거라 일단 끝까지 가서 콩밥 먹이려고요. 제가 멍청해서 자초한 일이지만 그래도 응원 부탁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사연 공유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